안녕하세요. 묵상하는 삶의 신동철 목사입니다. 여름이 시작되면 제가 목회하는 지역에서는 제비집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름과 함께 제비들이 찾아와서 작년에 지었던 집들을 고쳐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작년에 지었던 그 집 옆에다가 열심히 집 짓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특별히 어미새가 알을 낳고 알이 부화된 뒤에 열심히 먹이를 잡아다가 새끼들을 먹이는 모습을 보면 정겹고 신기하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도 교회 앞에 위치한 한 카페 입구에 사진처럼 제비가 집을 지었습니다. 작년에 둥지를 만들었던 자리를 조금 수리하여서 새 둥지를 만들었고 그 안에다가 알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자 알들이 부화하고 서로 먹이를 달라고 지저귀는 새끼들에게 열심히 곤충을 잡아다가 먹이는 어미의 모습을 보니 하루 종일 쉬지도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이 어떠할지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성도들의 모습은 자기에게만 먹이를 달라고 지저귀는 새끼 제비와 같고, 그래도 먹이를 먹이시고 키우시는 어미 제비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랑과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성경을 찾아보니 성경에도 제비와 관련된 말씀이 있었습니다. 시편 84편은 성전을 향한 마음을 노래하고 있는데요. 시편의 노래를 보면 주의 집에 거하는 자를 성전에 집을 지은 참새와 제비로 비유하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복된 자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비가 집을 짓는 거 보면 집세나 임대료를 내지도 않고 다른 집에 와서 둥지를 만듭니다. 제비가 둥지를 지으면 집주인은 배설물 청소와 같은 귀찮은 수고가 있어야 하지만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제비와 함께 있으면 좋은 일이 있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그 수고를 감수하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문화적 배경 속에서 제비들은 속 편하게 집을 짓고 새끼들을 키우며 여러모로 도움을 받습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에피소드를 카페 주인에게 들었는데요. 제비 새끼가 이제 날기 시작하면서 길을 잃고 카페 안으로 들어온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힘겹게 그 제비를 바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주인이 도와줬다고 합니다. 이러한 돌보심과 보호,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 곁에 집을 짓고 사는 사람의 복이 아닐까요? 우리도 주의 곁에 집을 짓고 살 때 가장 복된 삶이 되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 묵상하는 삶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계속적으로 묵상하는 삶이 듣고 싶으시다면 꼭 구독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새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묵상하는 삶의 신동철 목사였습니다.